좋아요와 구독 눌러주세요.
왜 왜 왜 왜? 왜 왜 왜 왜? 만두 만두 빵! 만두 만두 빵! 터지기 전에 터지기 전에 터지기 전에 알려줘.
코알라는 왜?
우주 저 멀리 달보다 더 둥글게 빛나는 행성이 있었으니 만두 행성. 만두 행성 입주민으로는 김치만두, 고기만두, 새우만두, 오징어 먹물만두, 부추만두, 갈비만두, 찐만두, 물만두, 군만두. 이 중에서 최강의 만두는
왕만 뚜루뚜루뚜루.
왕왕 왕만두 뚜루뚜루뚜 왕 왕왕 왕만두 뚜루뚜루뚜 왕 왕만두 뚜루뚜루 왕 왕만두 뚜루뚜루 왕 왕왕 왕만두 뚜루뚜루뚜 왕.
으, 머리 아파. 이게 다 불면증 때문이야. 내 눈 퀭한 거 보여? 어제도 못 잤어. 아, 언제나 푹 좀 자볼까.
코 잘 자는 법.
코알라님께 문의하세요.
코알라?
코알라 찾으러 갈래?
어, 아니, 이봐! 어, 머리 조심! 만두 스타일 망가진다고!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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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엄마야! 으아, 왕만두 살려! 아이고, 오늘도 뒤집혔네. 어? 쟤는 뭐야? 한낮인데도 자? 으이. 나무 위 침대에 누가 자고 있나요? 코코코 코알라 코자요 코알라. 어? 또 자?
응, 또 자.
코코코 코알라 코자요 코알라. 코코코 코알라 코자요 코알라. 부럽다 코알라. 어떻게 하면 너처럼 코 잘 수 있어?
궁금해?
궁금해. 왕왕왕 궁금해.
궁금타 궁금타 궁금하다 궁금하다 궁금타 궁금타 왕만두 왕.
코알라가 코 잘 자는 이유는 먹이에 있어.
뭘 먹는데? 혹시 만두는 아니지?
음, 내가 문제를 낼게. 코알라의 첫 번째 문제. 다음 중 코알라가 제일 좋아하는 먹이는? 일 번 만두, 이 번 마라탕, 삼 번 유칼립투스 잎.
마라탕?
땡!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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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정답은 유칼립투스 잎.
뭐? 무슨 잎이라고? 처음 들어보는데.
유칼립투스 나무의 나뭇잎. 우리 코알라들은 주로 이 나뭇잎을 먹거든. 유칼립투스 잎을 먹으면 코 잠이 잘 와. 그래서 우린 하루에 두세 시간 정도만 깨어있고 나머진 코 자.
어, 그럼 나도 그 나뭇잎 먹어볼까? <laughs> 야, 응, 태, 태, 태. 에이, 맛없짱! 에이.
음, 난 맛있는데. 음, 음, 깜짝, 깜짝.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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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뭐야, 또 자냐? 아, 근데 갑자기 궁금하네. 코알라와 반대로 잠을 제일 적게 자는 동물은 누구지?
어, 궁금해? 궁금하면 맞춰봐. 나 호랑이일까? 펭귄은 어때?
기린을 추천합니다.
음, 호랑이, 펭귄, 기린 중에서 정답은 호랑이?
땡땡땡! 어, 나 잔다.
어, 아니야? 정답은 알려줘야지. 누군데?
아, 나야 기린. 어우, 졸려. 우리 기린들은 하루 두 시간 정도만 자. 무시무시한 동물들에게 늘 쫓겨다니기 때문이지. 자다가 당할까 봐 늘 깨어있는 편이야.
어, 그럼 코알라는? 자다가 무시무시한 동물이 오면 어떡해?
그건 걱정 안 해도 돼. 우린 나무 아래로 잘 안 내려가거든. 악당들은 주로 나무 아래에서 어슬렁어슬렁 거리잖아.
나 말이야?
<laughs> 나?
그래, 네!
<laughs> 귀찮게 나무 위까지는 올라가기 싫거든.
맞아, 땅에도 먹을 거 많은데 뭐.
들었지? 우린 나무 위에서 살기 때문에 안전해.
우와, 코알라 팔자가 최고네. 진정 부럽다. 근데 코알라는 잠꼬대 안 해?
잠꼬대? 하지.
잠꼬대 하다가 나무에서 떨어지면 어떡해? 떨어질 것 같은데.
코알라가 나무에서 떨어지지 않고 코 잘 수 있는 이유가 따로 있지. 네가 맞춰볼래? 코알라의 두 번째 문제! 코알라가 나무에서 떨어지지 않는 이유는? 일 번 커다란 머리 덕분, 이 번 푹신한 엉덩이 덕분, 삼 번 튼튼한 손과 발 덕분.
푹신한 엉덩이.
땡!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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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정답은 튼튼한 손과 발 덕분이야.
손과 발?
우리 코알라 손과 발을 자세히 봐봐.
우와, 갈고리처럼 생겼네.
맞아! 갈고리 손으로 나무를 꼭 쥐고 자기 때문에 떨어질 걱정이 없어. 다리도 길어서 나무에 걸치면 으, 자기 아주 편하지. 아야, 왕만두! 너도 코알라 자세로 자봐.
코알라 자세?
어때, 편해? 자냐? 으, 으, 자네.
왕만두의 생물 도감! 잠꾸러기 코알라. 최고 잘 자는 동물 코알라. 하루 팔십 퍼센트는 잔다. 코알라가 잘 자는 비결은 유칼립투스 나뭇잎 덕분. 코알라가 나무에서 떨어지지 않는 건 갈고리처럼 생긴 손발 덕분.
궁금할 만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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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궁금할 만두, 만두의 호기심은 계속된다 쭈.